안녕하세요. 속풀이짬뽕 알뜰세트입니다. 김혜수는 난 외모도 재능도 출중하지 못하다라는 발언을 하였고, 현빈은 내 얼굴이 평범해서 좋다, 원빈은 내 얼굴이 그다지 마음에 안 든다, 강동원은 내 얼굴 너무 못생겼어 같은 발언을 하여 큰 논란이 되었었습니다. 정우성은 제 얼굴이 미남형이 아니죠 라는 발언을 했었는데 나중엔 잘생긴 게 최고라며 늘 새롭다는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김희철은 연애는 자신감이라며 외모 하나도 필요 없다고 하더니 본인은 얼굴이 바뀌어도 한 번도 안 차일 자신 있다는 말을 이호철에게 하기도 했었는데요. 김현중은 때리는 것보다 맞는 것이 마음이 편하다며 상대가 아플까봐 안절부절 못한다는 이야기를 하기도 하고, 이병헌은 배우자 애인 있는 사람이 다른 사람을 또 좋아하는 것, 그런 면에서 전 추워도 부끄러움이 없어요 라고 하기도 하고, 김장훈은 나는 타짜였다 라는 발언을 탁재훈, 이수근 앞에서 하기도 했습니다. 이나영은 잘생기면 부담스러울 것 같다며 바람 피우면 어떡하냐는 이야기를 하더니 그래서 잘생긴 사람을 별로 안 좋아한다고 하고는 원빈이랑 결혼을 하기도 했는데요. 이번엔 이렇게 방송 중에 한 발언이 망언으로 박제되어 욕먹은 사람들을 모아봤습니다. 그럼 한번 볼까요? 첫 번째는 남자는 맞고입니다. 2017년 온스타일에서는 요즘 것들의 청춘 진담, 열정 같은 소리라는 프로그램이 있었습니다. 젊은 세대가 바라보는 사회에 대한 이야기를 한다며 런칭한 프로그램인데 꽉 막힌 미래로 지친 이 시대 젊은이들에게 사이다 같은 통쾌함을 선사한다며 허지웅이 MC를 받던 프로그램이었습니다. 한 번은 데이트 폭력에 대한 이야기를 했었는데 장문복이 남성도 데이트 폭력 대처가 어렵다고 하자 한 여성 패널이 헤어진 연인이 흉기를 들고 찾아왔을 때 제압할 수 있을 것 같냐고 물어보자 허지웅은 내가 견자단이냐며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러자 배우 김꽃비는 남성이 흉기를 들고 찾아오면 난 죽었구나 생각하지만 남성은 어떻게 잘 저거를 막고 라며 막을 수 있다는 이야기를 하는데요. 다시 한번 허지웅이 그런 상황에선 이성적인 판단이 불가하다며 도망만이 살 길이라고 이야기했지만 김꽃비는 그게 아니라며 답답해하고, 또 다른 남성 패널이 본인이 무협 영화를 많이 봐서 그런지는 몰라도 살을 내어주고 뼈를 취하는 식으로 제압할 수 있다는 이야기도 합니다. 결국 범죄를 저지르겠다고 마음먹고 온 사람을 제압하는 건 남녀노소 불문하고 어렵다며 마무리를 하긴 하는데요. 이런 영상을 보아도 실제 칼 든 사람을 제압하는 건 고수도 힘들어 보입니다. 다음은 힙합이나 하고 다니고입니다. 이제는 10년도 넘어간 타진요 사건, 저도 한번 영상으로 소개해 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이때의 타진요는 일종의 사회적 문제가 되기도 하여 MBC에서 나의 특집 프로그램을 만들기도 했었는데 이때 한 타진요 운영진의 인터뷰가 문제가 됩니다. 누구는 열심히 비싼 돈 써가면서 해외에서 공부하고 유학하고 잠 못 자가면서 코피 터지면서 공부하고 있는데 타블로는 공부 안 하고 맨날 놀고 힙합이나 하고 다니고 그러다가 한국 와서 유명해진다는 발언이었는데요. 그러다가 학력이 거짓으로 밝혀지면 허탈해질 것 같다며 밝혀야 한다고 마무리합니다. 스탠퍼드 정도 되는 학력이면 힙합이라는 음악을 할 수가 없다는 차별적 인식을 바탕으로 본인은 비싼 돈 써가면서 유학하는데 잘 안 풀리는 것을 타블로에게 푸는 것이냐는 지적을 받게 되는데요. 그러자 당시에 유명했던 힙합 가수들은 일제히 트위터에 글을 올렸었는데 힙합이나 하러 다녀오겠다며 그를 조롱하는 글들이 대다수였습니다. 라임어택은 진실을 말해 라는 곡에 난 오늘도 해야지 뭐 힙합이나 라는 가사를 놓고, 스윙스는 정규 4집 앨범의 그릇의 차이 2라는 곡에 해당 녹음물을 아예 박제해 버리는 패기를 보여주기도 하는 등
열심히 비싼 돈 써가면서 해외에서 공부하고 유학하고 잠 못 자가면서 코피 터지면서 공부하고 있는데 공부 안 하고 맨날 놀고 무슨 뭐 <laughs> 힙합이나 하고 다니고 그러다가 한국 와가지고 유명해지고.
지금도 여러모로 조롱받고 있는 발언입니다. 다음은 긴독강입니다. AOA는 2016년 채널 AOA라는 프로그램을 통해 리얼리티 예능을 했었는데요. 4화에서 여러 인물들의 이름을 맞추는 방탈출 미션을 합니다. AOA 지민은 브래드 피트나 오바마, 신사임당 같은 인물들을 술술 맞춰가다가 이세돌은 노세돌로 적는 실수를 보여주기도 했었는데요. 그러다 안중근의 얼굴을 보고는 안창호 선생님 맞아요? 라고 하더니 아니라고 하니 계속 알려달라고 합니다. 계속 힌트를 달라고 제작진에게 요청하자 제작진이 이토 히로부미라는 힌트를 주는데요. 그러자 지민은 긴똑강이라는 근본 없는 멘트를 칩니다. 긴똑강은 야인시대의 김두한이 일본식으로 불린 이름이기도 한데요. 이후로도 이토 호로모비라고 하기도 하고 도요토미 히데요시라고 하는 등 막말 대잔치를 벌이다가 결국 검색 끝에 안중근이라는 이름을 맞추긴 합니다. 100번 양보해서 관심이 없고 공부를 안 해서 안중근이라는 얼굴을 모를 수도 있겠지만 긴똑강은 선 넘었다는 반응이 엄청나게 나왔었는데요. 심지어 설현은 한국 방문위원회 홍보대사까지 하고 있어 홍보대사는 아무나 뽑냐는 말도 나오고 제작진도 충분히 편집할 수 있는 것을 편집하지 않았다는 욕을 먹기도 합니다. 바로 지민과 설현은 인스타그램을 통해 사과문을 올리고 제작진도 역시 사과문을 올렸었는데, 설현은 쇼케이스에서 눈물을 흘리며 앞으로 더 신중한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다는 사과를 하는데요. 그런데 쇼케이스 생중계 채팅에서 안중근이라는 단어를 아예 금지어로 만들어버려 또 욕을 먹습니다. 결국 설현 사진은 한국 방문위 홈페이지에서 삭제가 되었으며 안중근의 아명과 생일까지 외우고 있는 김종민이 재조명되었는데, 후에 지민의 권민아 괴롭힘 폭로 사건이 터지면서 지민은 다시 긴똑강 발언이 소환되는 등 또 까이다가 결국 AOA를 탈퇴하게 됩니다. 다음은 웃기고 있어 시건방 떨고입니다. 김미경은 여러가지 강의를 하며 유명해진 전문 강사로 굉장히 많은 자기 개발서를 쓰기도 하고 TV만 틀면 나오던 시절이 있기도 했었는데요. 10년 전엔 아예 김미경 쇼라고 하여 본인 이름을 건 프로그램도 런칭을 합니다. 그런데 김미경 쇼 2화에서 한 대학생이 저는요 자기개발서 안 읽어요. 저는 인문학 서적 읽어요 라는 이야기를 하는데 김미경은 어디 갖다 쓰려고 라고 반문하더니 치열한 소통의 결과로 깨달음이 녹아든 게 자기개발서라며 근데 안 읽는다고 웃기고 있어 시건방 떨고 라는 발언을 합니다. 이 발언은 다음날 굉장히 많은 언론에도 나오며 큰 비판을 받게 되는데요. 어떻게 보면 자기개발서 팔아서 돈 버는 사람이기에 자기개발서를 무시하는 듯한 대학생의 의견에 화가 날 수도 있었겠지만 이건 인문학책 자체를 비하한 것으로도 충분히 느껴질 수 있는 발언이었고, 김미경은 바로 인문학이야말로 본인 모든 강의의 원천이라며 인문학 비하가 아니라 자기개발서에 대한 편협한 시각을 비판한 것이라는 해명을 합니다. 이 발언으로 욕을 먹던 도중 석사 표절 논란까지 나오며 파문은 더욱더 커지게 되는데요. 결국 모든 방송에서 퇴출되고 강연도 모두 취소되는 등 자취를 감췄었는데 유튜브 채널을 통해 지속적으로 자기개발 영상을 올리고 있고 요즘 들어선 종종 다시 TV에 출연하며 여기저기에 얼굴을 보여주고 있기도 합니다. 다음은 그것이 알고 싶다가 끝났나? 입니다. 김새롬은 슈퍼모델 출신 방송인으로 리포터, 패널, MC의 쇼호스트까지 하고 있는 나름의 만능 엔터테이너인데요. 순위 정하는 여자라는 프로그램에서 바닥녀라는 기믹으로 점점 인지도를 올렸고 뇌순녀 캐릭터를 대표하는 연예인으로 자리 잡게 됩니다. 홈쇼핑에서도 장사를 잘해 완판녀라는 별명이 생기기도 하는데요. 그러던 2021년 GS 홈쇼핑에서 갑자기 그것이 알고 싶다 끝났나요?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다 라는 발언을 합니다. 해당 방송 시간에 SBS에선 그것이 알고 싶다의 정인이 편 두 번째 방송이 송출되고 있었는데요. 이는 홈쇼핑의 재핑 구간이라고 하여 시청률 높은 프로그램이 끝나고 잠깐 채널 돌리는 시간에 시청자들을 사로잡아야 하는 짧은 시간이 있다고 하는데 그 재핑 구간에 이 멘트를 친 것으로 알려집니다. 당시 정인이 사건에 대한 사회적 관심도는 매우 높았고 맘카페를 중심으로 지금 정인이 사건을 홈쇼핑에서 장사에 이용하느냐는 비판적 발언들이 어마어마하게 쏟아지게 됩니다. 김새롬은 바로 당일에 정인이 사건을 방송하고 있는지 몰랐다며 경솔한 행동을 반성하겠다는 사과문을 올렸고 GS 홈쇼핑에서도 김새롬이 출연 중인 쇼미더 트렌드라는 코너를 없애겠다며 사과문을 올리는데요. 하지만 이 발언으로 사회적 매장을 당하는 건 부적절하다는 의견들도 많이 올라왔고 잠깐의 자수 끝에 지금도 홈쇼핑에서 완판녀로 유명세를 타고 있으며 굉장히 활발한 방송 활동을 하고 있기도 합니다. 다음은 선수가 없으면 팬도 없다입니다. 안지만은 삼성에서 필승조로 활약했던 투수였지만 2015년 원정 도박을 했던 사실이 밝혀지며 징계를 받았고, 심지어 2016년에는 불법 도박 사이트 개설에 1억 6,500만 원을 댄 것으로 드러나 집행유예를 받고 삼성에서 잘리게 됩니다. FA 계약금 21억 원까지 삼성에 토해내게 됩니다. 그는 어떻게든 야구계에 돌아가고 싶어 했지만 그를 받아주는 팀은 없었고 결국 아프리카 BJ를 시작하는데요. 어느 날 방송의 주제로 야구 선수들의 팬 서비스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는데 한 시청자가 팬이 없으면 선수는 존재의 이유가 없다라는 글을 남기자 그는 맞는 말이긴 하지만 선수가 없으면 팬도 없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팬이 없다고 해서 야구 경기가 안 이루어지겠느냐는 말도 덧붙이는데요. 한 시청자가 누구 때문에 야구 선수가 돈을 번다고 생각하냐고 물어보자 구단에서 고가 책정해서 주는 거라는 답변을 하기도 합니다. 물론 그는 선수 시절 팬 서비스가 좋았던 것으로도 유명했고, 그가 궁극적으로 이야기하고 싶었던 건 팬들과 선수들이 서로 존중해야 한다는 것이었지만 이 선수가 없으면 팬이 없다는 장면은 캡처되어 어마어마한 욕을 먹었고 결국 몇 번의 사과문도 씁니다. 그리고 농구계 레전드인 최희암 감독이 선수들에게 너희들이 볼펜 한 자루라도 만들어 봤냐며 생산성 없는 공놀이를 하는데에도 대접받는 것은 팬들이 있기 때문이라는 발언을 한 것이 다시 회자되기도 합니다. 어떻게 보면 말하려고 하는 뜻이 잘못 전달되어 억울할 수도 있을 것 같은 케이스도 있는데요. 말하기 전에 딱 한 번이라도 생각하는 게 가장 좋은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속풀이짬뽕 알뜰 세트였습니다.